지난주 스무 살 대학생이 울먹이며 제게 말했습니다. 원장님, 허리 근육이 계속 파르르 떨려서 강의실에 앉아있기가 너무 힘들어요. 계속 걸으면 괜찮은데 신호등을 건너가려고 잠시 멈췄다가 다시 가려고 하면 허리 근육이 떨려서 걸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신호를 건너려고 하면 절대 멈추면 안 돼요. 또 다른 사십 대 여성분은 배 근육이 휴대폰 진동하듯 떨려서 밤에 잠을 잘 수가 없다고 호소하셨습니다. 놀랍게도 떨림은 머리나 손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런 근긴장 이상증 환자의 팔십오 퍼센트에서 다양한 부위의 떨림이 나타날 수 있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증상을 단순한 근육 경련으로 오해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머리 떨림이나 손 떨림 외에도 우리 몸 곳곳에 나타날 수 있는 다양한 떨림 증상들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몸에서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떨림은 바로 수전증입니다. 수전증은 손떨림을 의미하는데 이는 전체 떨림 증상 중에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합니다. 수전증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는 생리적 떨림입니다. 둘째는 병적 떨림입니다. 이는 특별한 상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일상생활에 불편할 정도로 나타나는 수전증으로 반드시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다양한 부위의 떨림들은 어떻게 치료해야 될까요?